네, 반갑습니다. 제가 지난번 말씀드렸던 보라, 디카르고, 샌드박스 관련해서 한번 복귀를 해보고요. 여러분들이 트레이딩 시 조심해야 될 점을 한번 또 체크를 해보면서 다음 주에는 어떤 코인을 주목해야 될지 여러분들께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시작하기 앞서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람 설정 꼭 체크를 해주시고요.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할 이런 코인들이 계속해서 정보들을 제가 분석해서 영상 미리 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커뮤니티 게시판도 참고하시면 제가 관련 내용들 요약해서 올려드리니까 많이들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카카오페이 상장 관련해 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께 체크해야 될 코인이 보라, 디카르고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뭐 물류 쪽 관련 있는 카카오페이의 직접적인 관련은 디카르고라 말씀드렸고요. 보라는 꼭 이제 카카오 게임즈, 게임즈 이제 자회사가 운영하는 그런 웨이투빗이죠. 그래서 운영하는 그런 이제 플랫폼이자 코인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일단 뭐 같이 움직입니다. 주식시장이랑 거의 그런 흐름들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제가 보라코인 같은 경우에는 말씀을 드렸을 때 이백팔십 원 이하에서 가급적 관심을 가지시라면서 요 구간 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며칠간 기회를 줬고요. 그러면서 볼린저 밴드 폭이 벌어지면서 일 차적으로 그죠? 삼백십 원, 이십 원 요 근처 저항 있죠. 요 저항권 뚫나 볼 확인하고, 이때 딱 저항권 오니까 변동성이 커지기 시작하죠. 그다음에 지지 여부 살피면서 단기간에 추가적인 더 시세가 나와주는 그런 모습 보였습니다. 무려 지금 고가 기준으로 육백 원 이상까지 갔어요. 그죠? 뭐 다 뭐 고점을 다 먹으실 수는 없겠지만은 단기간에 무려 백 퍼센트 이상 상승률도 나온다는 겁니다. 그죠? 이런 코인들 굳이 급등 때 따라잡지 않더라도 이렇게 확률 높은 자리에서 그리고 재료까지 잘 결합을 시킨다면 여러분들이 코인이 마냥 무작정 투기가 아니라 충분히 잘 예상을 하면서 적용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자, 그리고 보로, 그러면서 지금 현재 보라코인 같은 경우에는 조금 조심해야 될 구간이, 어제 좀 조심해야 될 구간이 나왔습니다. 보시면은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구간이 있죠. 볼린저 밴드 상단을 잘 활용하고 돌파 시에는 매수가 가능하나 상단 이탈 시에는 어떡합니까? 반드시 비중 축소를 하시라 말씀드립니다. 바로 요 구간이 되겠습니다. 그죠? 요 구간 보시면은 음봉이 나오면서 변동성이 커지고 이렇게 볼린저 밴드 내부로 이렇게 진입을 한다면 적어도 중심선까지는 하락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미 그렇게 되면 이미 사실 조금 늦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단을 이탈하면서 어, 폭이 둔화될 때는 여러분들이 가급적 어, 어느 정도 차익 실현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원래 급등 시에만 이렇게 따라잡지 말라는 이유가 요런 구간대만 잘 잡아주셔도 굳이 리스크가 아무래도 적으면서도 큰 기대 수익을 노렸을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디카르고도 비슷하죠. 디카르고도 보시면은 똑같은 패턴입니다. 이렇게 요 구간대 오히려 더 디카르고 보라보다는 조금 빠르게 움직임이 나왔지만은 상승폭은 조금 더 덜했어요. 대략 요 시세 상승폭이 대략 단기간에 그래도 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폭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또 화끈하게 또 빠지는 모습이죠. 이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볼린저 밴드 상단에 보시면은 요 구간대죠. 보시면은 이탈하면서 들어오면은 중심선까지는 급락할 수밖에 없다. 오히려 주식보다 이거 좀 너무 좀 무자비하게 떨어지는 경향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항상 어, 코인 투자를 하실 때는 이런 점 유념을 하십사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이제 샌드박스를 한번 보도록 하죠. 샌드박스 같은 경우는 패턴이 다 비슷하죠. 그죠? 패턴이 요런 자리에서 말씀을 드립니다. 늦어도 이 자리에서 들어갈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죠? 요런 저항권, 여기 저항권을 소화를 하는지 안 하는지 살펴보고 들어가도 늦지 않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또 테스트가 들어오죠. 그러면서 짧게 조정받고 단기간에 크게 급등이 나와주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금 현재 일봉상 보면 어떻습니까? 마찬가지로 이제는 아예 밴드 안으로 가격대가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샌드박스 물론 뭐 더 갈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우리는 보다 조금 더 확률 높은 타점에서 어, 코인을 매수하고 조금 더 위험을 조금이라도 줄여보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차원에서 이렇게 대응을 하시면은 어, 단기간에 이 정도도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거는 뭐 물론 뭐 샌드박스 같은 경우에 더 크게 급등을 했지만요. 그렇게 수익을 많이 내실 수 있다. 그런 기대 수익이 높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 주에는 어떤 코인을 주목을 해야 될까요? 일단 뭐 몇 개 보입니다만 일단 조금만 얘기를 해볼게요. 다 얘기 드릴 수는 없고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는 이제 이캐시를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캐시는 조금 사실 좀 부족한 점이 있습니다. 사실 냉정하게 말씀드리자면 일단 일 차적으로 한번 큰 시세 상승이 있었죠. 물론 뭐 이러한 자리에서 진입하면 좋았겠지만 참 알기가 쉽지 않죠. 저는 이때는 확인을 체크를 못했었어요. 그래서 이캐시는 잘 보진 않았지만 다시금 보시면 그죠? 최근에 이렇게 다시 상단을 돌파하면서 오늘 이렇게 나왔지만 다음 주까지 한번 흐름을 지켜보자는 겁니다. 그러면서 일 차적인 저항 지점은 요 구간 되겠죠? 보시면은 요 구간대가 쉽게 돌파하기는 힘들었던 그런 자리입니다. 그래서 기대할 수 있는 상승폭은 요 정도 되겠습니다. 요 정도. 이 정도도 사실 적은 폭은 아니죠. 그래서 한번 주간 한번 거래량도 늘어나고 있으니까 한번 주목을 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이보다 또 좀 더 이캐시보다 나은 게 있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시청을 항상 해주셔야 <laughs> 이런 내용들이 확인이 가능합니다. 보시면 비체인을 한번 주목해 보십사 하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비체인을 보시면 그죠? 항상 보라나 디카르고 그때 말씀드린 게하고 느낌이 비슷, 비슷합니다. 보시면 그죠? 거의 이제 전 고점대까지 다 이제 거의 넘어섰죠. 그러면서 볼린저 밴드 이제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도 늘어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비체인 같은 경우에는 뭐 일단 당장 단기 목표가를 정한다기보다는 일단은 모아가는 과정으로만 생각을 하시고 조정시마다 한번 관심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분들 단기간에 급등할 코인, 적어도 이게 빠르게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그런 코인이나 관련 정보들 많이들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꼭 체크를 해주시면서 음, 앞으로도 많은 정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